솔직히 이거 가게 명성에 비해서는 그래 맛있지 않은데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아이고, 배고파 죽겠다. 아, 나 왠지 이거 갔는데 또 없을 것 같아. 어? 찾았다. 저 아저씨 그림 있는 이 집입니다. 분보 주하. 와, 진짜 분보 한번 먹기 힘들다. 짜잔, 이 집의 분보예요. 그릇을 유리 그릇을 쓰네, 특이하게. 뭐 나오는 거는 전부 다 뭐 비슷합니다. 자, 안에 뭐가 들었나 볼까요? 일단 돼지 조금 빼달라 했고, 뭐 소세지 같은 거, 이것도 뭐 베트남 소세지죠. 고기하고 오뎅하고 뭐 이게 들어가는 게 좀 큼직큼직하네. 근데 면이 많이 없다. 국물 먹어볼게요. 색깔이 그냥 뭐 일반 다른 분보집들처럼 그냥 뻘겋네요. 솔직히 맛집이라고 얘기하는 거에 비해서는 그냥 국물 맛만 봤을 때는 좀 밍밍하지 않나, 싱겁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또 이것저것 넣어가지고 먹어보면 또 맛있을 수도 있거든요. 일단 뭐 제가 원래 평소에 하는 대로 고춧가루도 넣고 뭐 레몬도 넣고, 그래도 이게는 좀 좋은 게 뚜껑을 다 덮어 놓네. 뭐 마르고 이런 것도 없어요. 아침에 장사가 좀 됐는가. 뭐 고추도 하나, 이거 고추, 이 고추 진짜 맵거든요. 아무리 내가 매운 거 한국에서 잘 먹는다 생각하셔도 먼저 드셔보시고 넣으세요. 이거 진짜 잘못하면 죽어요, 죽어. 야채도 때려 넣고. 아, 면이 적은 게 좀 불만이네. 자, 여기 위치를 일단은 한번 볼게요. 아, 싱겁다. 안에 들어가는 건더기는 합격점을 줄만해요. 이게 보통 이게 분보 파는 집에서 이렇게 건더기를 많이 주는 경우가 잘 없긴 하거든. 많이 주네요, 많이 주긴. 솔직히 이거 가게 명성에 비해서는 그래 맛있지 않은데 그냥 먹을 만한 정도지. 저희 집 앞에서 파는 거랑 맛이 뭐 별반 차이가 없어요, 이거. 안에 들어가는 내용물은 방금 뭐 오뎅 같은 거 하나 먹었는데 맛있네요. 근데 이거 뭐 어디 가나 다 먹을 수 있는 맛이잖아. 진짜 그냥 그래. 돈 주고 올린 건지. 아, 근데 고기는 진짜 부드럽네. 전체 총평은 별 3개입니다. 이게 그냥 어디 가서나 먹을 수 있는 맛인데 대체 왜 이게 맛집으로 올라 있는지 이해가 안 가요, 저는. 그죠? 저희 집 앞에서 먹는 것도 이 맛 똑같이 나요. 단지 조금 다르다는 거는 고기가 부드럽고 안에 들어간 내용물이 많다는 건데, 솔직히 뭐 다른 집 가면은 고기 질깁니다. 질긴 거 인정해요. 여기 부드럽거든요, 되게. 그냥 쌀국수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퍼 먹는 것처럼 되게 부드럽고 괜찮은데, 와, 그 모든 거를 감안을 해도 이거는 그냥 별 3개예요. 그냥 보통 정도밖에 안 돼요. 어디 가서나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솔직히 뭐 여기 굳이 찾아오셔갖고 드시고 이런 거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. 근데 뭐 그래도 맛집으로 올라 있으니까 뭐 와서 드셔보시려면 한번 드셔보시고. 근데 또 단점으로는 솔직히 이게 뭐 가격표 자체가 없기 때문에 뭐 그냥 관광으로 오시는 분들은 100% 뭐 탕 맞을 확률이 높다.